1970년대 중반에 전남 대촌섬에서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어느 여름 바다에서 자꾸만 밥그릇 같은 것이 떠밀려 와서 해변에 널려 있었답니다. 사람들은 그것이 난파된 배에서 죽은 사람들이 사용하던 물건이라 생각해서 재수 없다고 생각하고 다 보이는 족족 깨트려 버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한 청년이 그중 그릇 한 개를 집으로 가지고 와서 개밥 그릇으로 사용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육지에서 온 손님이 그 개밥 그릇을 육지로 가져가서 감정을 의뢰합니다. 놀랍게도 그게 보물로 밝혀져서 당시 돈으로 3억 원에 팔렸다고 해요. 이게 바로 신안 앞바다에서 보물선이 발견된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 해에 정식으로 보물선이 인양되어서 많은 보물을 건져내었죠. 당시 우리 안산 옆에 있는 수원의 아파트 한 채 값이 300만 원 정도였는데 대촌섬 사람들은 그해 여름 아파트 100채 값에 해당하는 그릇들을 깨트려 버렸다는 거예요. 가치를 몰랐기 때문에 그런 거죠. 여러분, 그런데 이 이야기는 수십 년 전 대촌섬에서만 일어난 게 아니라 오늘 우리 주변에서도 종종 볼 수 있는 이야기이죠. 보물을 깨부수는 사람도 있고 보물을 개 밥그릇으로 여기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보물의 가치를 알고 보물로 사용할 줄 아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아예 보물선을 들어 올려서 수천 개의 보물을 누리는 사람들도 있어요. 지금 여러분에게 있는 가장 귀한 보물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칭찬하는 말씀으로 이야기를 시작하시죠. 7절을 보면 그들이 떠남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갈대란 바람에 이리저리 쉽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17세기 프랑스 과학자이자 철학자였던 블레이스 파스칼은 팡세라는 책에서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다, 이 유명한 말을 하기도 했던 거죠.
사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많은 피조물 중에서 인간만이 생각하고 판단하고 선택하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영적 존재지만 그 인간에게도 연약함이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예수님 말씀은 세례 요한은 갈대처럼 이리저리 흔들리는 줏대 없는 선지자가 아니었다는 그런 칭찬의 의미가 되는 거죠. 비록 예수님이 정말 오시기로 한 그분인가 제자를 보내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것처럼 물어보기는 했지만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믿음이 없다고 책망하시거나 신령하지 못하다고 비판하신 게 아니라 광야에서 외치며 그의 길을 예비하는 일에 온 삶을 바쳤던 그의 태도와 정말 예수님이 메시아이신가에 대해서 열정을 가지고, 이것도 열정이 있으니까 확인하는 거잖아요. 재차 3차 확인하려는 그의 수고를 인정해 주셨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보통 강자에게는 한없이 관대하고 약자에게는 유독 엄격하고 냉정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은 세례를 받으러 나오는 사람들에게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일러 장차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직격탄을 날리기도 했던 거예요. 또 군인이나 종교 지도자들, 당시 지배 계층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편견 없이 가감 없이 담대하게 전했습니다. 무엇보다 유대를 다스리는 헤롯왕의 잘못까지도 공개적으로 책망하다가 감옥에 갇힐 만큼 심지가 곧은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칭찬하신 거예요. 계속해서 8절을 보면 예수님은요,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부드러운 옷이란 무엇을 의미할까요? 동일한 교훈이 나오는 누가복음 7장 25절에는 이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오늘 마태복음에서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이라고 표현된 사람들은 누가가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들, 이렇게 묘사하고 있어요. 따라서 예수님은 화려하고 사치스러운 삶을 사는 이들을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으로 묘사하고 계신 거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세례 요한은 어떤 옷을 입고 있었습니까? 낙타 가죽으로 만든 털옷을 입었죠. 무엇을 먹었죠? 광야에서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며 살았어요. 예수님은 이런 두 개의 대조적인 삶을 말씀하시면서 선지자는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거나 사람들을 차별하지 말아야 함과 동시에 그 생활이 지나치게 화려하거나 사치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물론 선지자들 중에는 사무엘이나 나단 그리고 갓처럼 왕과 가까이 지내면서 어느 정도 권력의 근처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또 예수님의 제자 중에도 아리마대 요셉처럼 공회원이고 부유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주님의 일을 하려면 무조건 가난하거나 궁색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님 말씀의 의미가 뭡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려는 사람에게는 적어도 세상의 성공이나 부의 축적 자체가 삶의 목적이 되면 안 된다는 거죠. 계속해서 9절을 보면 예수님은요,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처럼 예수님은 낙타 가죽으로 만든 털옷을 입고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낸 세례 요한과 부드러운 옷을 입고 왕궁에 거하지만 호의호식할 뿐 하나님의 일과는 전혀 상관없는 사람들의 삶을 대조하시면서 세례 요한은 엘리야처럼 하나님 말씀을 대언한 그 시대의 진정한 하나님의 종이다, 선지자다, 이 사실을 강조하고 계시는 거예요. 재밌는 것은 누가복음 1장을 보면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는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세례 요한을 가리켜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 이렇게 예언을 했는데, 예수님은 여기에 덧붙여서 오늘 세례 요한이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 아주 극찬을 하고 계신 거죠. 그렇다면 과연 세례 요한에게는 이전의 선지자들이 가지지 못한 어떤 것이 있었던 걸까요? 무엇이 달랐던 걸까요? 10절을 보면 예수님은요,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구약의 마지막 예언서인 말라기서 3장 1절을 보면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 구약의 예언을 성취한 선지자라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이어지는 11절 전반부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심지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이렇게까지 극찬하십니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은 이렇게까지 세례 요한을 칭찬하시는 걸까요? 보세요. 구약을 보면 이사야나 예레미야처럼 많은 선지자들이 장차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메시아를 직접 보지는 못했어요. 예언은 했지만. 그런데 세례 요한은 어머니 엘리사벳의 뱃속에 있을 때부터 마리아의 뱃속에 잉태되신 아기 예수님과 교감을 나누었죠. 또 예수님께 직접 세례를 베풀기도 했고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의 존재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던 유일한 선지자였다는 거예요. 이것이 구약에 나오는 많은 다른 선지자들과 세례 요한이 다른 점이었습니다. 이처럼 그가 했던 사역이 귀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 여자에게서 태어난 자들 중에 가장 위대한 사람이었다고 평가하신 거죠. 그의 배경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가 어떤 일을 했느냐, 하나님 이거 보고 판단하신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큰 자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그가 가진 배경이나 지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새삼 깨닫게 됩니다. 아무리 크고 화려한 일을 하는 것처럼 보여도 영혼을 살리지 못하고 도리어 실족하게 만든다면 100명의 영혼을 구원해도 1000명을 실족하게 만들 수 있잖아요. 결코 큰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아무리 상대적으로 작고 초라해 보여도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하나라도 살리고 실족시키지 않는 일에 쓰임받는다면 바로 그가 하나님 앞에서는 큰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 그렇게 큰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11절 후반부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놀랍게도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세례 요한보다 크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땅에서 여자들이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이 가장 큰 자라고 하셨는데 천국에서는 가장 작은 자가 바로 세례 요한이다, 이런 말씀을 하신 거죠. 요즘식으로 표현하면 예수님은 지금 세례 요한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시는 거죠. 우리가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우리는 여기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크다는 의미가 무엇인지, 큰 일을 한다는 게 무엇인지 분명하게 우리 머리에 새기고 지나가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전에 저와 가깝게 지내던 목사님 한 분이 아들을 데리고 우리 교회에 오신 적이 있어요. 삼형제 중에 그 아들이 막내인데 꽤나 속을 썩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철이 들어서 신학교에 들어가게 됐다고 기도 좀 해달라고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그 목사님 하시는 말씀이, 은사가 아주 많으신 어떤 분이 이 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는데 본인보다 더 큰 목회를 하게 될 거라고 예언 기도를 해주셨다면서 아주 좋아하시더라고요. 부모 마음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자식이 나보다 잘 되는 게 뭐 질투나 시기가 생기는 게 아니라 얼마나 기쁘고 자랑스럽습니까? 남에게 나가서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저는 그분이 돌아간 뒤에 곰곰이 한번 생각해 봤어요. 큰 목회. 여러분, 큰 목회가 뭘까요? 우리는 흔히 1000명, 10,000명 성도와 함께 목회를 하면 큰 목회고 큰 사역이고, 10명 남짓 데리고 목회를 하면 작은 목회, 심지어 실패한 목회라고 여깁니다. 우리가 그런데 이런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 말씀을 이해하려고 하면 혼란스러워지는 거예요. 도대체 천국에는 누가 들어가기에 세례 요한처럼 당대의 선지자, 그렇게 큰 일을 한 사람이 가장 꼴찌가 되는 걸까요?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예수님은 우리가 생각하듯이 양적으로 큰 일이 하나님 앞에서 크다, 이 말씀하시는 게 절대 아닙니다. 예수님이 세례 요한을 가리켜서 큰 자라고 하실 때처럼 하나님 앞에서 크다는 것은 그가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일을 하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여기에 따라 구분되는 거예요. 보세요. 세례 요한이 처음으로 선포한 메시지가 뭐였습니까? 마태복음 3장 2절을 보면 세례 요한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도 이 말씀을 처음으로 외치셨는데 이 말씀 선포한 거예요. 여기서 그런데 천국이라는 말을 우리가 또 오해해요. 우리는 흔히 죽어서 이를 어떤 공간적인 개념으로 천국을 이해하는데 그런 천국은 분명히 있지만 복음서에서 이야기하는 천국은 그런 의미에 제한되지 않습니다. 보다 포괄적인 의미예요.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우리 안에 이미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할 때 천국이란 말이 함께 쓰인 거죠. 즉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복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나라, 곧 새로운 시대가 우리 안에 이미 주어진 거예요. 근데 보세요. 세례 요한은 천국을 외치기는 했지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눈으로 보기는 했지만 실제 그 나라를 살아본 경험이 없었다는 거예요. 왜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을 경험하지 못하고 그 전에 순교했기 때문입니다. 또 성령 강림을 통해서 물붓듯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고 체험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주님의 일을 예비하는 데 그쳤지만 복음을 경험한 제자들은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나보다 더 큰 일을 하리라. 이게 큰 일이에요. 어떤 예수님보다 더 놀라운 양적인 것을 많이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이제는 복음을 유대인들에게만이 아니라 땅끝까지 이르러 전할 수 있는 주님의 손과 발이 되지 않습니까? 사도로 보내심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여러분이 아무리 부족해 보여도 내 안에 성령을 모시고 그 감동에 순종하며 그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살아내는 게 하나님이 보실 땐 너무나 귀하고 가슴 벅찬 큰 사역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공동체 안에서는 지극히 작은 자일지라도 그 나라 운동에 동참하지 못했던 옛 시대의 그 어떤 사람, 즉 옛 시대의 정점에 서 있는 가장 완벽한 최고 꼭대기에 서 있는 세례 요한보다도 하나님이 보실 땐 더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큰 자가 된다는 의미죠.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는 복음 안에서 새로운 나라, 새로운 시대가 도래했다는 것을 선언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가 확장될수록 누가 요란을 떨고 대적을 하죠? 마귀가. 이 땅에 공중권세 잡은 마귀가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 대적해 오는 거예요. 그런 맥락에서 본문 11절을 보면요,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예수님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왜 갑자기 예수님 이 말씀을 하실까요? 먼저 우리는 천국은 침노를 당한다와 침노하는 자에 대해서 주로 긍정적인 의미로 해석을 해왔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이 침노가 남의 것을 들어가서 빼앗는 것 아닙니까? 빼앗을 만큼 열심을 가지고 달려드는 사람에게 천국이 주어진다. 이런 긍정적인 의미로 본문을 들여다본 거예요. 여러분, 하지만 어딘지 어색하지요. 왜 그렇습니까? 천국은 우리의 열심, 우리의 노력, 우리의 갈망하는 그 마음, 이것으로 갈 수 있는 곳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천국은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들어가는 곳입니다.
그래서 본문을 잘 살펴봐야 되는데, 침노를 당하나니라는 구절은 원어를 보면 사실 능동과 수동의 의미가 둘 다 가능한 해석이에요. 열려 있습니다. 만약에 능동적인 의미로만 들여다보면 우리가 지금까지 해석해 온 것처럼 천국은 침노를 통해서 자꾸만 확장된다, 이런 의미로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천국이란 존재가 가만히 있는데 수동적으로 침노를 당한다는 뜻으로 해석하면 하나님 나라는 말씀드린 것처럼 그 나라가 확장될수록 반대 세력에 의해서 항상 공격을 받아왔다, 이런 의미로 해석이 가능한 거죠. 실제 성경학자들도 이 두 가지 견해를 가지고 서로 첨예하게 대립되어 있어요. 그런데 저는 후자의 해석이 보다 예수님의 의도에 가깝다고 해석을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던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혀 핍박받고 있는 상황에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하나님 나라가 구약시대부터 사모하고 열심으로 덤벼든 사람에게 열려있다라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인다면 왜 예수님은 세례 요한 때부터라는 구체적인 시기를 들려주셨겠냐는 거죠. 하지만 세례 요한이 이 땅에 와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천국 복음을 증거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핍박받고 감옥에 갇혀 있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 복음은 항상 대적들에게 공격을 받게 되어 있다. 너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켜야 한다. 이런 의미로 이 말씀을 하신 것이 보다 문맥적으로 볼 때 타당한 해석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태복음 11장 11절을 공동 번역본으로 보면 아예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세례자 요한 때부터 지금까지 하늘나라는 폭행을 당해왔다. 그리고 폭행을 쓰는 사람들이 하늘나라를 빼앗으려고 한다. 이것은 어떤 침노에 대한 긍정적인 의미라고 볼 수 없죠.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 나라가 흥왕하는 만큼 마귀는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 알고 그 나라를 빼앗으려고 우리를 핍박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도 옥에 가두고 예수님도 십자가에 못에 박지 않았습니까? 제자들도 핍박하고, 그러나 우리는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한다는 거죠. 선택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사람들은 대부분 예수님이 전한 복음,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쉽게 반응하지 않았어요. 사실 이런 어떤 전 이해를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천국은 침노를 당하고 침노한 자가 빼앗고 쟁취한다, 이것을 긍정적으로 해석하려고 했는지 몰라요. 예수님은 16절 이하에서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이 장터에서 놀이하는 것으로 당시 사람들을 비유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가 어린아이들이 노는 모습을 가만히 관찰해 보면요, 가끔 아이가 심술이 날 때 어떻습니까? 상대 아이가 뭐 하자 그러면 대꾸도 안 해요. 그런가 하면 난 이거 할래? 딴소리 합니다. 그런데 어르신들이 연세가 드실수록 애들 같아진다 그러잖아요. 그 맞는 말 같아요. 식당에 가보면 제일 시끄러운 그룹이 있습니다. 바로 노인분들이 단체로 식사하러 오신 분들이 제일 시끄러워. 그분들이 무슨 목소리가 커가지고 시끄러운 게 아니에요. 가만히 보면요, 이렇게 테이블에 네 분이 앉아 계시면 네 분이 다 자기 얘기를 해요. 대화가 보통 누가 얘기하면 들어주고 또 얘기하고 티키타카가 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어른들은 그냥 자기 얘기를 쭉 해요. 상대방도 자기 얘기하고 듣든 말든. 예수님 지금 그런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아무리 한편의 동무들이 흥을 돋워보려고 최선을 다해도 상대편의 아이들이 무감각합니다. 예수님 당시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듣고 반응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들은 세례 요한이 와서 회개를 외쳐도 또 예수님이 오셔서 천국 복음을 선포해도 반응하지 않고 무감각했다는 거죠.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거짓은 진리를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진리를 거부하려는 죄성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이에요. 보세요. 요즘 우리 주위에도 아무리 복음을 증거해도 자기가 믿지 않으려는 이유에 대해서 확실한 사람들, 분명한 사람들, 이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사람이 복음을 전하면 나는 이래서 싫고, 또 저 사람이 복음을 전하면 나는 그래서 싫고, 이유가 오만 가지예요. 이래서 못 믿고 저래서 못 믿겠다는 거죠. 그래서 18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요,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 예수님은 와서 먹고 마심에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럴듯한 이유를 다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이 마지막에 하신 말씀처럼 지혜는 말이 아니라 행한 일로 인해서 옳다함을 얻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비유 속에 나오는 불의한 청지기 이야기가 있죠. 그는 정말 불의한 자였어요. 주인의 재산을 마음대로 탕진했을 뿐만 아니라 쫓겨나게 되니까 마음대로 빚진 자들에게 빚을 탕감해줘서 자기 노후를 대비하잖아요. 그런데 주인이 이 청지기의 모습을 보고 칭찬합니다. 주인이 불의한 청지기를 칭찬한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자기 미래를 고민하고 준비하는 모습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가진 것 없어도, 배운 것 없어도, 못 배웠어도, 건강하지 못해도 영혼의 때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바로 그 일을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세례 요한은 먼저 와서 그 길을 훌륭하게 닦은 위대한 선지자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어제부터 다시 일본 여행이 자유화되었죠. 뉴스를 보니까 사람들이 공항에 몰려서 북새통을 이루고 비행기 값이 갑자기 2배로 뛰어오르기도 했다고 합니다. 저도 몇 번 일본에 갔다 온 적이 있는데 선물을 사게 되면요, 제품보다 제품을 싸고 있는 포장에 더 감탄할 때가 있어요. 우리도 이제는 일본과 어깨를 나란히 할 만큼 선진국 대열에 올라섰지만 역시 포장을 보면 일본이 왜 선진국인가가 느껴지죠. 여러분, 하지만 매독 환주라는 고사성어처럼 겉에 보이는 포장이 아무리 귀해 보여도 정말 중요한 거는 그 안에 무엇이 담겨 있느냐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포장에 현혹되어서, 겉모습에 현혹되어서 내용의 중요함을 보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어떤 선지자보다 큰 것은 그가 오시기로 약속된 메시아를 눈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아무리 작은 자라도 세례 요한보다 큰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서 경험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후서 4장 7절에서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런 고백을 한 거죠. 여러분, 내가 아무리 부족하고 초라하고 약해도 나의 가치는 내 겉모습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보배로운 이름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해주는 것입니다. 이제 그 이름의 능력대로 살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날마다 귀하고 큰 일을 행하는 주님의 손길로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